치킨집은 너무 많고 카페는 경쟁이 치열하고 은퇴 후 창업 도대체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바로 오늘 소개할 브랜드 이삭토스트입니다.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에 출연했던 이삭토스트 김학영 대표님의 영상이 현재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삭토스트는 이십 년 넘게 한자리를 지켜온 국민 토스트 브랜드죠. 놀라운 건 가맹비가 영 원이라는 사실. 프랜차이즈 창업에서 가맹비가 면제된다는 건 말 그대로 수백만 원을 절약하는 겁니다. 게다가 조리 과정이 복잡하지 않아 조리 경험이 전혀 없는 분도 이 주 교육만 받으면 오픈 가능하고요. 하루 이백 명 이상이 찾는 매장도 흔할 정도로 회전율이 높고 혼자 또는 부부가 운영해도 충분히 수익이 나오는 구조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진짜로 이렇게만 들으면 너무 좋아 보이죠? 그럼 반대로 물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괜찮은 조건인데도 망하는 매장도 있을까요? 이삭토스트 창업 진짜 해볼 만한 선택인지 아니면 겉보기만 좋은 착시 창업인지 오늘 영상에서 가감없이 알려드립니다. 비용부터 수익구조, 실제 창업자 이야기까지 끝까지 보시면 이삭토스트에 대해 진짜 판단이 서실 겁니다. 이삭토스트는 천구백구십오 년 대구의 한 작은 노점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만 해도 토스트는 집에서 간단히 해먹는 음식 정도였죠. 하지만 창업자 박혜경 대표는 출근길 직장인들이 가볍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테이크아웃 식사로 가능성을 봤습니다. 빵 사이에 계란, 치즈, 햄을 넣고 그 위에 달달하고 짭짤한 특제 소스를 뿌렸죠. 그 조합은 단순했지만 중독성이 있었고 한번 먹어본 사람은 다시 찾게 만드는 맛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핵심은 간편함이었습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레시피, 빠른 조리 속도, 그리고 적당한 가격. 초창기에는 입소문을 타면서 점차 프랜차이즈화 되기 시작했고 지금은 전국 팔백여 개 가맹점, 하루 수십만 개의 토스트가 팔리는 국민 브랜드가 됐습니다. 이삭토스트는 단순히 토스트를 파는 게 아닙니다. 출근길에 허기진 배를 채우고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루틴이죠. 그래서 일 인 가구, 직장인, 학생 등에게 특히 인기가 많고 에스엔에스 감성에도 잘 맞는 비주얼 덕분에 자연스럽게 온라인에서도 홍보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단순함에서 오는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복잡한 조리 없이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구조. 바로 이 점이 이삭토스트가 초보 창업자에게 가장 적합한 브랜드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실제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일까요? 먼저 말씀드렸듯이 가맹비는 없습니다. 이 점 하나만으로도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죠. 십 평 매장 기준 가맹비 영 원, 교육비 사백만 원, 계약 종료 시 환불되는 보증금 백만 원, 인테리어 약 사천만 원, 주방 집기 및 장비 약 이천오백만 원, 간판 사인물 약 팔백만 원, 총 예상 투자비 약 칠천팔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 여기에 매장 임대 보증금을 별도입니다. 작은 매장이니 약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중요한 포인트는 소규모 일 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가족 단위로 창업하면 인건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운영 구조는 오전 일곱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집중 영업으로 아침, 점심 유동인구를 집중적으로 공략합니다. 본사에서 식자재를 공급하고 교육 시스템이 체계적이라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국 매장 기준으로 평균 일매출 약 칠십만 원, 월 매출로 따졌을 때 약 이천백만 원입니다. 이 수치는 평균치로 상권 지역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월 지출을 알아볼게요. 먼저 월 로열티는 십오만 원 부가세 십 퍼센트로 십육만 오천 원 고정 지출이 발생합니다. 재료비는 약 삼십팔 퍼센트로 약 칠백구십팔만 원, 공과금 약 육십만 원, 인터넷 포스기기 등의 고정비용 약 삼십만 원, 임대료, 인건비와 배달 수수료는 별도로 차감해야 합니다. 사실 임대료도 지역별로 천차만별이고 알바와 배달 수수료는 운용 시스템에 따라 다르기에 각 비용도 함께 고려해 주셔야 해요. 총 계산해보면 월 삼십 일 꾸준히 영업했을 때 순수익 이천백만 원에서 월 지출 구백육만 원을 제외한 천백구십사만 원. 여기서 임대료, 인건비, 배달 수수료가 추가 지출로 정리되겠습니다. 평균적으로 순수익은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로 추정되네요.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이 정도면 꽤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구나 성공하는 창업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삭토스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매달 오백만 원 넘는 수익을 올리며 웃고 또 다른 누군가는 육 개월 만에 가게 문을 닫고 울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어디서 어떻게 운영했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대전 둔산동에서 매장을 운영 중인 오십 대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퇴직 후 제이의 인생을 고민하던 부부는 창업비 부담이 적고 간단한 조리로 운영이 가능한 이삭토스트를 선택했습니다. 이들은 학원가 근처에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을 골랐고 오전 여섯 시에 오픈해 출근 시간대와 등교 시간대를 정조준했습니다. 이 덕분에 하루 이백오십 명 이상이 찾아와 월 매출 삼천만 원, 부부가 직접 운영하며 인건비를 아끼고 월 순수익은 약 육백만 원 이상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에 따르면 몸은 조금 힘들지만 오후 두 시면 장사가 끝나니 오히려 여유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 외곽에 위치한 한 점포의 창업자는 브랜드만 믿고 상권 분석 없이 가게를 열었습니다. 문제는 주변에 학교도 없고 직장도 없었다는 것. 오전 시간에 사람이 거의 지나다니지 않다 보니 하루 매출이 이십만 원도 채 안 되는 날이 많았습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임대료와 식자재비, 고정 지출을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육 개월 만에 가게를 접어야 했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브랜드가 좋아도 사람이 다니지 않는 곳에선 소용이 없습니다. 이삭토스트는 출근길에 보이느냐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상권. 이삭토스트는 시스템이 단순하고 운영은 쉬운 편이지만 그만큼 상권이 받쳐주지 않으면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여기에 더해 창업 전에는 이런 질문도 스스로에게 해봐야 합니다. 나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장사할 수 있을까? 부부나 가족과 함께 직접 운영할 수 있을까? 하루 삼백 개 가까운 토스트를 굽는 체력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삭토스트는 분명 매력적인 창업 모델이지만 운영자의 생활 패턴, 체력, 상권 선정 능력에 따라 성패가 극명하게 갈리는 브랜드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삭토스트 창업의 구조와 수익, 성공과 실패 사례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볼게요. 이삭토스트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창업일까요? 정답은 아니오입니다. 하지만 특정한 조건을 갖춘 사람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사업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괜찮은 사람. 이삭토스트의 핵심 매출은 오전 일곱 시에서 열 시에 집중되기 때문에 새벽에 매장 문을 열 수 있는 생활 리듬이 중요합니다. 둘째, 혼자 혹은 가족과 함께 운영 가능한 사람. 인건비를 줄여야 수익이 남는 구조이기 때문에 직원을 쓰지 않고도 직접 조리와 운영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죠. 셋째, 장사보다는 시스템 중심의 안정적 창업을 원하는 사람. 이삭토스트는 메뉴가 정해져 있고 조리 방식도 정형화돼 있어 창의성보다는 정확한 매뉴얼 준수와 반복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넷째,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을 고를 수 있는 사람. 출근길, 학교 앞, 학원가 등 사람이 지나가는 길목이 필수입니다. 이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아무리 본사의 시스템이 좋아도 의미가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삭토스트는 저위험 중수익 고체력 요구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박을 노리기보다는 매월 삼백만 오백만 원 수준의 안정적 수익을 꾸준히 얻고 싶은 분들에게는 카페나 치킨집보다 훨씬 현실적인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 제이의 삶을 준비하는 오공육공 세대 또는 직장인에서 자영업자로의 전환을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이삭토스트는 가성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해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뛰어들면 오산입니다. 상권 분석, 체력 관리, 생활 리듬 조절까지 꼼꼼히 따져보고 이게 진짜 내 스타일과 맞는 장사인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게 먼저입니다. 프랜차이즈 창업 선택을 잘한다면 실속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창업이 그렇듯 준비 없는 도전은 실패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창업 판단에 작지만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삭토스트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창업 관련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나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